샤오미 레드미 워치 5 글로벌 버전 2.07인치 60Hz 아몰레드 스크린 내장 GNSS 블루투스 통화 150 플러스 스포츠 모드 24일 배터리 수명 1 1 4,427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글로벌 버전 2.07인치 60Hz 아몰레드 스크린 내장 GNSS 블루투스 통화 150 플러스 스포츠 모드 24일 배터리 수명 11만 4,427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o 글로벌 버전 2.07인치 60Hz 아몰레드 스크린 내장 GNSS 블루투스 통화 150 플러스 스포츠 모드 24일 배터리 수명 11만 4,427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o 글로벌 버전 2.07인치 60Hz 아몰레드 스크린 내장 GNSS, 블루투스 통화 150 플러스 스포츠 모드. 24일 배터리 수명, 1 1 4,427원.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